불명확하다는 뜻이야. Infinitive예요. 영어 infinitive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to부정사 용법은 명사적 용법이 있고 에, 형용사적 용법이 있고 부사적 용법이 있었지, 그지? 근데 이제 명사적 용법은, 첫 번째 명사적 용법은 어때요? 해석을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해요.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하죠. 에, 이번엔 뭐 오형식 문장을 한번 써볼게. I would like, 나는 원한다. My son, 내 아들이. 내 아들이 to pass, 합격하기를 원해요. To pass the test. 그 시험에 합격하기를 원해. 나는 원한다. 이게 목적어, 목적격어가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니까 것 이렇게 해석하죠. 그죠? 그래서 나는 원한다. 내 아들이 그 시험에 합격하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목적어로 쓰인 거야. 주어로 써볼까? To succeed. To succeed in 뭘로 할까? Your school days로 할까? 당신의 학창 시절에서 성공을 거두는 것은 is important. Is important. 중요하다. For your life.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하다. 학창 시절에 성공을 거두는 것은, 즉 학창 시절을 잘 보내는 것은 중요하다. 뭐 이럴 때, 예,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까? 명사적 용법이겠죠. 그죠? 근데 이제 명사적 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명사적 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이런 거라 그랬죠. Cause, 초래하다. 그죠? 그 다음에 좀 전에 would like 나왔죠? Would like 원하다. Want 원하다. Advise 충고하다. Persuade, persuade나 convince 뭡니까?